A가 양수고 B가 음수, C가 양수일 때 1차 방정식의 그래프가 지나지 않는 사분면. 자, 이거를요, y는으로 정리해 볼게요. 일단 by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c가 되고요. B로 나눠보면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가 됩니다. 자, a가 양수, b가 음수, c가 양수입니다. 자, a가 양수고요. B가 음수. 그러면 요게 음수인데 앞에 또 마이너스 있으니까 전체적으로 이 기울기 값이 플러스가 됩니다. 자, 그리고 b가 음수, c가 양수, b가 음수, c가 양수인데 또 앞에 마이너스 있기 때문에 y절편은 플러스가 돼요. 그러면 y절편이 플러스고요. 여기 지나고 기울기도 양수, 즉 오른쪽 위를 향하면 이렇게 되니까 지나지 않는 사분면은 여기가 되겠죠. 여기는 4, 4분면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